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춘천지방법원과 지방검찰청 동시 이전 신축 사업, 이른바 춘천법조타운 조성 사업이 올해부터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법원부터 먼저 옮기기로 했습니다. 김문영 기자입니다.
1975년 나란히 완공된 춘천지방법원과 춘천지방검찰청. 반세기 가까운 세월이 흐르면서 낡고 비좁아져 청사 이전이 추진됐습니다. 춘천시는 두 기관을 한꺼번에 같은 자리로 옮겨 이른바 법조타운을 조성하겠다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이전 대상지는 춘천시 석사동의 옛 군부대터 66,200㎡. 춘천시가 이 땅을 사서 기반 조성까지 마친 뒤 법무부로 넘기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법원과 검찰이 이전 시기, 자리 배치를 놓고 이견을 보이며 법조타운 조성 계획은 좀처럼 진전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지난달 중순에야 사업이 한 발 나아가게 됐습니다. 결국 법원이 청사 예정 부지의 우측에 자리 잡기로 정해지면서 춘천시는 법원부터 이전 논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달 안에 용지 조성 계획을 확정하고 올해 6월부턴 국방부와 민간의 땅을 사들이겠다는 겁니다. 매입 비용은 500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르면 2023년까지 기반 조성을 끝내고 땅을 법무부로 넘길 계획입니다.
연말까지 토지 매입을 완료하고 내년 중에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춘천지방검찰청은 성토 대상 토지의 안전성 문제, 접근성, 교통 대책 등에 대해 춘천시와 추가 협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법조타운 완성 시기는 아직은 불투명합니다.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